경기호황
쇼!
안녕하세요. 경기호황쇼 디제이 육중이에요. 오늘의 주인공은 밥도 못 먹는 과라고. 아, 어떡해요. 이거 걱정이 많이 돼서 의사 선생님을 모셔볼까 합니다. <laughs> 이분 어떤 분인지 벌써부터 기대가 많이 되는데요.
아, 재수없어. 어, 재수없어.
자, 응급의학과 전문의 낭만닥터 최석재 선생님 모셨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
반갑습니다.
어이없어 하십니다. 예.
다들 입담들이 대단하셔갖고
네.
아유.
방청 모드로 있는데 재밌네요.
아유.
이제 오프닝만 했을 뿐인데요.
아우,
네. 본격적으로 시작되면 재미가 뚝 떨어집니다. 예.
아.
<laughs> 조금 전에 진료해준 의사쌤 이름도 모르는데 최석재 의사를 어떻게 하나 이러실까봐 준비를 했습니다. 이름 최석재, 천구백팔십일 년생. 어? 어 석재야! 어, 형이야! 아, 어쩐지 귀엽게 생겼더라, 자식.
어머.
아이, 자식. 아이. 자, 고등학교 때 추천서를 받아 카이스트도 합격하고 의대도 합격했는데 고민 고민하다가 의대 진학을 결정한 뼛속까지 천재인 닥터 최!
네. 어.
자, 가천대학교 의과대학을 졸업한 뒤 응급의학과 전문의가 됐고 의사, 책 쓴 작가, 그리고 방송과 씨에프까지 출연하느라 바쁜 당신은 욕심쟁이 우후후!
Good.
야, 이제 프로필을 말씀드리고 나니까 석재형!
어허.
<laughs> 어, 형.
역시 의사 선생님은 선생님이야.
어, 선생님이야. 음.
좀 궁금한 게 부동액으로 라면 끓여 먹는 사람도 왔다고요?
아, 예. 너무 안타까운 사고였어요. 자동차에 넣는 부동액은 색깔을 넣잖아요.
어. 네.
예.
근데 공장에서 쓰는 부동액은 색깔이 없나 봐요. 처음 오신 분이 라면 끓일 물을 찾는데 거기 뭔가 생수통에
생수병처럼.
생수통 같은 게, 어.
물이 깨끗하게 있는 거예요. 그래서 끓이셔가지고 무색무취예요.
냄새 안 납니까 부동액? 와, 진짜?
아, 진짜로?
답, 답이 없네.
예, 예, 예. 그거 드시고 나서 네 분이 갑자기 일일구를 타고 호흡곤란으로 오셨는데 혼자 있는 제가 다 커버를 할 수가 없어서 두
네.
어.
명은 상태가 그나마 호흡에는 문제가 없고 의식저하가 살짝 있는 정도여서 다음 병원으로 빨리 패스해라 이렇게 하고,
네.
어.
그다음 지금 당장 여기서 intubation 기관삽관을 안 하면 넘어가실 분 두 분만 제가 응급처치 해가지고 vital 잡아놓고 음독을 제일 잘 볼 수 있는 대학병원이 당시에 이제 아산병원이었는데 거기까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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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파주에서 아산까지 되게 불안한 상태로 이송했던 기억.
선생님들도 피티에스디를 좀 앓지 않을까요?
저희 많이 겪죠 아무래도.
아, 좀 피티에스디.
저 일부러 저거 쓰려고.
네.
잠깐만요.
그러니까 일부러 피티에스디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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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아, 선, 아 모르시는 분들 계실 수 있겠네요.
아, 저 새끼, 아, 저 새끼.
아, 외상 후 스트레스 장애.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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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영어로 풀어보세요.
피, 피 나고, 티, 토 나오고. <laughs>
<laughs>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잘못 알려진 또 의학 장면들 박지훈 변호사의 네, 구라임 한번 가보겠습니다.
제가 준비했습니다.
아마추어 파일럿 박지훈 변호사가 분석을 안 하고 물어만 보는 사건 이야기.
구라이. 구라입니까? 사실입니까?
요거는 일부는 사실이에요.
음,
어.
예, 제가 인턴 때 어, 그때만 해도 외과 파트의
진짜.
어.
상담과들이 파트별로 도는 게 아니라 다 같이 한번 돌고
네.
아하,
그다음 파트별로
음.
함께.
따로따로 돌고 이런 식으로 하는 게 있었는데
아, 몇 명만 돌아도 환자는
아.
그러면 진짜 저렇게 돌아요.
약간 좀 환자 입장에서는 조금 기분이 이상할 것 같아요.
부담스러워.
근데 환자들은 또 그거 좋아하시는 분들도 있어요.
아, 그래요?
음,
여러 사람이 나한테 어.
아, 내가 유명하시고 대단하신 분한테 내가 진료를 받고 있다라는 느낌을 주기
어, 약간 그런 효과도
아, 아 나는
때문에 그걸
있겠구나.
좀 그랬었어.
또 좋아하시는 분들도 있어요.
어.
체질.
이백 주 사십.
구랍니까?
삼백 줄.
사실입니까?
응.
눌렀어!
예, 이거 구라입니다, 구라.
어?
어?
어, 그래요?
네네네. 이게
그래프가 구랍니까?
이 일반인들, 특히 남자들은 예비군 훈련 가서 씨피알 교육을 다 받잖아요.
네네. 네.
갑자기 언제 응급한 상황이 생길지 모르잖아. 이때 엄청 큰 도움이 된다 그러더라고요.
음, 맞아요. 아, 네네. 특히 심장질환, 급성 심근경색 같은 질환으로 갑자기 가슴 움켜쥐고 쓰러졌을 때
음.
네.
발견하고 바로 심장 압박을 해서 혈류를 뇌로 보내주는 시간이 있느냐, 일일구 대원이 올 때까지 그냥 기다리느냐에 따라서 그 환자가 앞으로 걸을 수 있느냐 아니면 그날 사망하느냐를 결정한다고 보시면 돼요.
어.
일 초에 두 번 그 니플과 니플 사이에 정확하게는 예, 젖꼭지와
한번 좀 젖꼭지 젖꼭지라 해주세요.
어.
젖꼭지 사이에
그냥 니플은 뭘 니플이에요.
<laughs> 니플과 니플 사이라 그래가지고 좀 전자화폐 얘기한 줄 알았어요.
한, 한, 한 마디 아래를
음.
<laughs> 손꿈치라는 요 부분을 이용해서 팔 다 편 채로 깍지
네.
직각으로,
껴서
음.
직각으로.
어.
일 초에 두 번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오 센티미터에서 육 센티미터 들어가게
셋, 둘, 셋, 하나, 둘.
어.
압박을 해주면 예, 오 센티미터에서 육 센티미터면 갈비뼈 안 부러지기 힘드니까 예, 우리 가족을 위해서는 진짜 세게 눌러야 돼요.
진짜 훅 들어가는 거네요. 오 센티미터에서 육 센티미터면. 아, 부러지는 게 정상이에요?
부러져도 돼요.
네네, 부러져도 해야
어.
예.
됩니다. 뇌로 혈류를 보낼 수 있는 하나의 방법이 하나밖에 없는 방법이기 때문에 그거를
어.
어.
주저하면 그 사람 살릴 수 못할 수가 있어요.
네.
이야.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경기도가 고위험 정신질환자 응급치료 보호를 위한 이십사 시간 대응 체계를 구축을 했습니다.
음.
민간병원 세 곳의 일부 병상을 응급 정신질환자 치료 병상으로 확보를 했습니다. 그래서 이십사 시간 정신응급 공공병상을 운영 중이라고 합니다.
아유, 되게 의미 있는 활동인데 아, 이런 거 해주셨구나. 정신과 응급, 예를 들면 자살 시도도 정신과 응급에 들어가거든요.
네.
네.
이런 경우가 생겼을 때 이 환자분들이 마땅히 가서 입원할 곳이 없는 경우가 많아요. 저희도 그래서 결국은 방법이 없다는 걸 아니까 보호자한테 이십사 시간 지켜보고 혼자 있지 않게 하고 정신보건센터라고 따로 있거든요, 지역마다.
네, 네.
거기다 넘기는 게 다인 경우가 많았는데 응급으로 입원할 수 있는 병상이 추가로 있다 그러면은 정말 큰 도움이 되죠.
음.
그분들은.
어우, 이렇게 말씀을 거들어 주셔서 정말 고맙습니다.
너무 좋다.
아, 네네네.
음.
정말 중요한 활동이에요.
근데 저희 마저 숙제를 해야 되니까 조금만 기다려
네.
네,
주시겠어요?
네네.
알겠습니다.
뒤에 제 멘트 해야 되는데 껴들어서 조금 짜증이 났어요.
아, 에이, 진짜 엠장.
아유, 무섭다.
네네.
<laughs>
<laughs> 농담입니다. 농담입니다. 정신질환 응급 환자는 이 자살을 시도하거나 타인을 상해할 우려로 입원 치료가 필요하지만 병원 내 코로나십구 감염 우려 등으로 정신의료기관 이용이 지금 기피가 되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렇구나.
일 차 선정돼서 가동 중인 세 개의 병상 외에 한 개 병상을 추가로 선정해서 운영할 예정입니다.
지금 아프면 안 돼요. 한동안 지금 중증 환자 볼 자리가 없어가지고 환자들이 계속 일일구 타고 막 떠도는 시기가 있었어요.
어.
지금 불과 삼, 사 개월 정도 됐는데
음.
네.
야외 활동을 좀 많이 요즘 하시던데 그래도 좀 주의하시고 접촉 피하시고 오늘 방송에서도 마스크 일부러 안 벗는 거 일부러 보여드리는 거예요. 저 불편해도 쓰고 있어야 되는 거고 그게 자신을 지키는 거고 가족을 지키는 거고 사회를 지키는 거니까 그러지
음.
음.
맙시다 진짜.
음.
예.
정말 절절한 메시지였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오직 경기도민만 바라보고 뜁니다. 정책과 웃음이 공존하는 곳 경기호황 쇼!
경기호황 쇼!
바이 바이.